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단순하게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단순하게 접근을 해서 한 가지 부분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네. 뭐냐면 지난 금요일에 사실 재료가 없는데 외인들이 80몇만 주 들어왔어요. 거의 100만 주를 샀다는 거죠. 자, 이 부분만 오늘은 집중 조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외인들이 과거에 이와 유사한 경우도 있었다 이겁니다. 그죠? 100만 주 정도 매수를 한 적이 있었죠. 그때하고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네, 그러면서 외인들의 그 심리가 어떤 심리에서 과연 순매수를 80만 주 이상을 하루 동안에 갑자기 했겠느냐, 네, 이 부분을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 조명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단순하게 좀 봐야지 너무 복잡하게 볼 거는 없어요. 네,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실적주를 엄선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릴 테니까 HLB 외에 네, 이것도 여러분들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겁니다. 네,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자, 서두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결국 그거예요. 자, 과연 이렇게 그 하루에 100만 주가량 근처 82만 주 정도인데 거의 100만 주 따마라고 봐야 되겠죠. 하루에 100만 주 정도의 이런 대량 매수를 한 적이 있었느냐. 그러면 그 이후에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이겁니다. 물론 여러분 걔네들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하지만 겉으로 일단 과거에 드러났던 부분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물론 장중, 오늘 이후 장중에도 수급과 관련해서 제가 변화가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을 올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수정하는 조치는 물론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에는 꼭 들어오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보다 실시간으로 보다 실전적인 전략과 정보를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입장이라고 문자 달라는 말 한번 강조드리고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비교를 하기 위해서 한번 쭉 보겠습니다. 제가 쭉 찾아보니까요. 날짜별로 한번 쭉쭉 다음으로 가서 찾아보면요. 여러분 1월 26일경입니다. 네, 1월 26일경이니까 언제냐면은 자, 1월 26일하고 3월 8일 사이인데 외인 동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외인 동향 보니까 자, 일단 3월 8일부터 보십시다. 3월 8일, 2024년도니까 좀 더 가야 되겠네요. 그죠? 네, 왜 안 보이나 했습니다. 2024년 작년도죠. 그러니까 작년도에 6월 25일하고 6월 26일부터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6월 25일 나왔죠? 6월 25일 외인들이 85만 주 정도 지금 정도 매수를 했어요. 그랬는데 6월 26일 날 그 다음날 오히려 그 배수로 160만 주를 매도를 했어요. 한 80만 주 샀다가 161만 주 정도를 순매도를 했다 이겁니다. 자, 이런 상황이 나오면 골치 아프죠. 근데 요거에 대해서 이따가 제가 주가 변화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자, 그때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3월 8일 정도입니다. 3월 8일. 네, 3월 8일 정도 보시면, 자, 여기 다음을 눌러야겠네요. 네. 3월 8일 정도의 상황을 보시면 여기 있죠? 네, 여기 있습니다. 123만 주 정도를 매수를 했죠. 네, 123만 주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이 날짜는 지금 제가 메모해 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6월 25일, 26일하고 3월 8일하고 그 다음에 이제 1월 26일입니다, 여러분. 네, 1월 26일이에요. 그러니까 요 날이죠. 요 날. 이때 141만 주 정도를 샀죠. 그 다음날 뭐 81만 주를 털긴 했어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주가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네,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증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차트를 다시 돌아와서요. 6월 25일하고 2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6월 25일이면은 어느 자리냐면 이 자리죠. 네, 이 자리입니다. 요 자리예요. 그러니까 샀다가 팔았죠. 샀다가 팔았어요. 근데 주가는 결과 어떻게 됐냐면 결국 흔들기는 했지만 위쪽으로 쭉 결국 올라왔어요. 네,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무려 한 60% 정도 폭등을 했어요. 폭등. 자, 그러니까 샀다가 팔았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제 올라왔다. 그게 증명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월 8일입니다, 여러분. 3월 8일이면 요때죠. 장대양봉 났을 때입니다. 요때 매수를 80만 주인가 100만 주 뭐 이렇게 했지만 주가 자체는 그 이후에도 위쪽으로 쭉 올라갔어요. 그래서 한 30, 40% 정도 위쪽으로 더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번은 언제냐면 1월 26일입니다, 여러분. 네, 1월 26일이니까 언제냐면은 요 자리죠. 요 자리입니다. 아, 요때 샀다가 그 다음날 일부 팔았죠. 120만 주 샀다 80만 주 정도 팔았지만은 약간 흔들리고 시세는 위쪽으로 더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결국 더블 시세를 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에 2024년도하고 25년도 상황을 봐가지고 우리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외인들이 이렇게 뭐 80만 주 이상, 뭐 한 하루 100만 주 정도 이상을 대량 매수를 하고 나서는 항상 결과적으로 주가가 크게 올랐다는 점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은 어떤 시기예요? 뭐 푸드파 기준으로 3월 21일까지 뭐 한 달도 채 안 남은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가가 더 위쪽으로 올라갈 만한 거리가 충분히 되는 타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과거 사례를 보니까 주가도 올랐고, 그리고 지금 현재 타임은 그 과거 사례로 볼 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승인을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더 위쪽으로 폭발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다 이거예요. 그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뭐 FDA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떻게 결론을 낼지 몰라요. 우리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 승인을 받으리라고 기대를 하고 가고 있지만 FDA 결과를 모릅니다. 그죠? 네. 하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요소니까 우리는 지금은 수급을 보고 결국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죠? 수급을 보고 예상을 하는 겁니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단순하게 이 외인의 대량 매수만 보고 우리가 어떤 마인드로 기대를 해야 되느냐를 일단 답이 되었다고 저는 봅니다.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오늘 뭐 그걸 말씀을 좀 일단 축약해서 드리고 싶었고, 물론 HLB와 관련해서 또 뭐 재료나 수급 같은 경우 뭐 장중에 엄청나게 또 변할 수 있어요. 네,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보완을 제가 드리니까 HLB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으로 움직이려면 텔레그램 방 도움을 좀 받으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 약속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